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제9대 동구의회 후반기 부의장으로 선출된 노진성입니다. 이 자리에 서게 되어 무한한 영광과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. 먼저 부족한 저를 믿고 선택해 주신 선배 의원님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초선 의원인 제가 이토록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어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사명감을 느낍니다. 지방의회가 바로 서야 구정이 바로 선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앞으로도 의원님들과 함께 우리 동구의 발전과 주민의 행복을 위해 쉼없이 노력해 나아가겠습니다. 우리 의회가 진정한 대변자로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. 동구 발전을 향한 담대한 대도약 지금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